저 말인가요? 내 이름은 종타쿠, 오덕이죠. 우리 종도 여러분, 오늘 하루 어떠셨나요? 오늘은 인기 애니메이션 귀멸의칼날의 유튜브 종타쿠 들어가 아카자가 된다면 어떻게 될지에 대한 가상 시나리오 6부입니다. 이 영상에는 원작의 스포일러와 개인적인 견해가 있으니 그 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大丈夫ですか？
그럼 시작해볼까요? 저번 영상에서는 아카자가 코쿠시로를 퇴치하고 무장을 흡수하는 순간 귀살대 검사에게 목이 베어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는 것까지 전개했었죠. 저번 영상을 보지 않으신 분들은 보고 오신 게 이 영상을 이해하고 즐기는 데 수고하라니 보고 오는 것 추천드리고요. 이 가상 시나리오 컨텐츠는 원작의 코딩을 철저히 따라가는 매끄러운 진행이 되지 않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설정으로나 능력치 보정은 이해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가상 시나리오 시작하겠습니다. 아카야는 자신을 배신한 귀살대를 괴멸시켜버리기 위해 어디서부터 시작을 할지 고민했고, 일단 이왕 흑화되어버리기로 한 거 길가는 인간들이나 잔뜩 잡아먹어야겠다는 생각을 했죠. 원작의 아카자의 실력 그대로라면 주들이 여럿 붙어서 상대하면 질 수도 있고, 특히 사네미나 교메이 같은 경우는 변수가 많아서 까다롭기에 전체적인 신체력을 향상시켜 놓으면 좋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탄지로의 시점이 아사쿠사 거리에 가서 무잔을 만나는 상황이며 그 후 타마요를 만나는 전개일 텐데, 당장 탄지로와 네즈코를 죽여버리면 되나? 라고 생각했다가 탄지로를 죽여버리면 그 다음 전개들이 전부 어그러져서 귀살대를 괴멸시키는 전개를 할 수 없을지도 모르기에 지금 당장은 탄지로를 죽이지 않고 이용을 해야겠다는 생각을 했죠. 아카야는 탄지로와 무잔을 만난 후 타마요의 아지트로 들어가 스사마루와 야바를 퇴치하는 것까지 그대로 기다렸습니다. 그 후 탄지로는 네즈코를 인간으로 되돌리기 위해 12개월의 피를 모아 보내주겠다고 약속했고 다음 임무를 향해 떠나게 되었죠. 타마요는 무장의 저주를 벗어난 혈귀가 있다는 것에 새로운 바람이 불고 있다고 느꼈고 드디어 무장의 시대가 끝날 때가 다가온다는 희망을 느꼈습니다. 그런데 그때 엄청난 기회가 느껴지더니 아카야가 타마요와 유시로 앞에 나왔고, 타마요는 아카야를 보며 어떻게 당신이 이곳에? 라며 당황했죠. 너는 무장님에게 있어서 가장 방해될 녀석이지. 그리고 내가 귀살대를 괴멸시키는 것에 있어서 넌 전혀 필요가 없거든. 그러니 여기서 넌 하차다. 라고 했습니다. 그의 유시로가 아카자의 앞을 막아서며 타마요님에게는 손 하나도 까딱할 수 없어 라고 했지만 아카자의 주먹 앞에서는 평등하게 머리가 터져나갔죠. 그때 타마요가 자신의 팔목을 긁어 혈기술 흑혈을 사용하려고 하자 아카자는 빠르게 뛰어가 타마요를 날려버렸고, 타마요는 아카자의 엄청난 파워에 절망했습니다. 상현삼 아카자는 소문으로만 들어도 엄청난 싸움꾼, 전투에 능숙하지 않은 자신은 절대로 이길 수 없음을 알았죠. 아카야는 타마요, 너에게 딱히 원한 없지만 널 살려두면 귀찮은 일이 생길 것 같아서 말이야 라고 하며 타마요를 흡수하기 시작했고, 타마요는 무장의 멸망을 보지 못하고 이렇게 당한다는 것에 비통해하며 아카자에게 흡수당했습니다.
아카자는 비록 힘은 약하지만 500년 넘게 살아있던 혈기를 흡수하니 몸에서 엄청난 힘이 솟구치는 게 느껴졌고 이 정도의 힘이라면 곧바로 도우마도 이길 수 있을 것 같은 예감이 들었죠. 저번에는 무잔의 저주를 벗어나기 위해 타마에게 협력을 구했지만 사실 무잔의 저주를 벗어나고 싶다면 네리코를 흡수해버리면 되지 않나 싶었기에 타마요를 없앤 거였습니다. 그 뒤 아카자는 탄지로, 젠이츠, 이노스케가 나타공원에서 여러 거미들과 싸우는 전개를 기다렸고 루이와 탄지로가 맞닥뜨려 치열하게 싸우는 걸 구경했죠. 원작의 전개대로 탄지로가 히노카미 카구라를 각성해 루이의 목을 베어낼 뻔했지만 실패했고 루이가 탄지로를 마무리하기 위해 다가갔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스즈토미오카 기유가 나타나 루이를 막아서게 되었죠. 루이는 건방지다며 기유를 향해 거미줄 혈기술을 쏟아냈지만 기유는 잔잔한 물결을 사용해 루이의 거미줄을 전부 막아냈고 여유롭게 다가가 루이의 목을 슥 베어버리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아카자가 난입해 기유의 칼날을 막아냈고 너만 탄지로와 루이의 싸움을 끼어들면 불공평하잖아 라고 했고 루이를 향해 찡긋 웃어줬죠. 루이는 아카야님이 이곳까지 어떻게? 라며 당황했고 아카야는 맨날 너를 죽게 하는 것도 지겨워서 말이야 라고 했습니다. 기유는 상인의 혈기가 나타났다는 것에 엄청난 긴장을 했고 곧바로 물의 호흡을 사용해 아카야를 공격했죠. 하지만 아카자는 타마를 흡수해 평소보다 더욱 강해진 상태, 기유의 공격점은 그리 매섭지 않았고 그대로 맞받아치며 싸우게 되었습니다. 물론 기유의 물의 호흡은 방어가 뛰어난 검술이라 아카자의 주먹을 곧잘 막아내긴 했지만 아카야가 좀 더 스피드를 올리니 막기가 버거워졌죠. 한참 그렇게 그 둘이 싸우고 있을 때 루이는 이때가 기회라며 방심하고 있는 탄지로를 죽이려고 거미줄 혈기술을 시전하려고 했는데 순간 뒤에서 오싹한 기분이 들더니 당신은 인간을 몇 명이나 잡아먹었나요? 라는 목소리가 들렸고 뒤를 돌아 공격을 하려는데 시노부가 벌레 호흡으로 이미 루이의 몸을 찔러 독을 주입해버렸습니다. 시노부는 기유와 싸우고 있는 것이 상현삼의 혈기라는 걸 알고 당장 싸움에 가세했고 아카야는 빠르게 시노부 먼저 공략을 해야 했다는 생각을 했죠. 귀칼대주들 중 순수 전투력으로는 가장 하위권인 시노부. 시노부의 일륜도를 파괴할 공격으로 가볍게 부러뜨린 후 그대로 각식으로 몸을 날려버렸습니다. 그의 시노부는 땅바닥에 처박혔고 기유가 그 모습에 열이 받아 이성을 잃고 뛰어오자 이때를 기다렸다며 난타 공격을 먹였죠. 그의 기유는 방어선이 무너지며 아카자의 공격에 온몸이 부러졌고 나가 떨어지게 되었습니다. 아카야는 우선 기유의 상태를 보니 워낙 튼튼한 몸을 가졌던 녀석이라 죽진 않겠지만 아무래도 두 번 다시 검사 생활할 수는 없겠다고 판단한 후 시노부에게 갔고 시노부는 부들거리며 일어나 발에 있는 칼로 아카야를 공격했는데 가뿐히 그걸 막은 뒤 여자를 못 죽이는 원작의 아카자의 심정이 이해가 된다며 그냥 시노부의 팔의 힘줄을 끊어버렸죠.
귀살대를 괴멸시키는 것이 목적이지 굳이 모든 주들을 살해할 필요는 없다고 판단했으니 검사 생활 못한 정도로만 끝을 내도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뒤 아카자는 나타공산에서 꼭 처단해야 할 인물이 있다며 살짝 긴장을 했고 산 곳곳을 누비고 있었죠. 그리고는 드디어 찾았다 라고 하며 그를 향해 공격을 했는데 그는 으악 비명을 지르며 일륜으로 그 공격을 막고 튕겨 나갔습니다. 이 기습 공격을 막다니? 역시 괜히 어디서든 살아남는 생주라고 불리우는 게 아니구나 라며 놀랐죠. 그는 바로 무라타. 무라타는 겨우 거미 혈귀들과의 싸움이 끝나나 싶었는데 웬 상현삼의 혈귀가 있느냐며 살려달라고 도망가기 시작했고 아카자는 꼭 네 녀석만큼은 내 손으로 죽여버리겠다며 쫓아가 주먹을 날렸습니다. 그런데 어쩐지 아카자가 디딘 땅에 커다란 나무 덩쿨이 우연히 있었고 그대로 그 덩쿨에 걸려 공격이 빗나갔죠. 아카자는 놓치지 않는다며 파괴살 공식을 날렸는데 무라타는 도망가다가 발을 헛디뎌서 넘어졌고 그 위로 아슬아슬하게 공식이 날아가 땅을 무너뜨렸습니다. 그러면서 무라타는 절벽 아래로 떨어졌고 아카자는 황급히 그 아래를 봤는데 이 높이라면 살아남을 수 없겠지? 라고 하며 뒤를 돌았죠. 하지만 순간적으로 보통 이런 대사를 해버리면 꼭 살아있는데? 어휴, 무라타 운 개좋네? 이 정도면 안 죽이는 게 맞다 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아카자는 그 자리를 떠났고 탄지로는 고에서 살아남아 귀살대 본부에 끌려간 뒤 네즈코에 대한 주합 재판을 받게 되었죠. 그렇게 어느 정도의 시간이 지난 후 아카자는 무한열차 근처 쪽에서 인간을 잡아먹으며 엠무가 탄 열차가 오길 기다렸습니다. 아무래도 귀살대 상위권 주인 쿄쥬로는 그대로 놔둔다면 확실히 귀살대를 괴멸시킨 것에 방해가 되기 때문에 필연적으로 제거를 해야 했죠. 아카자는 저 멀리에서 엔무의 무한열차가 오고 있는 것을 보고 아직은 엔무와 탄지로 일행에 퇴치당하지는 않았구나 라는 걸 알았습니다. 그때 마침 무잔에게서 텔레파시가 와 하인 엔무가 현재 귀살대주와 싸우고 있으니 가까이에 있는 그를 도우라고 했고 아카자는 이미 와있습니다 라고 했죠. 그 다음 아카자는 그대로 파괴사 공격을 달려오는 열차 향해 쏟아냈고 그대로 열차를 박살내버렸습니다. 잠시 뒤 박살난 열차의 잔해가 공중으로 날아갔고 거기서 쿄쥬로와 탄지로 일행이 튀어나왔죠. 아카자는 역시 이 공격에 죽을 녀석들이 아니란 건 알고 있었지 라며 씩 웃었습니다. 쿄쥬로는 방금 전 공격으로 인해 수많은 승객들이 죽었다는 것에 엄청난 분노를 했고 그대로 화염의 호흡으로 아카자에게 뛰어들었죠. 아카자는 쿄쥬로의 강력한 공격들을 막아내며 엄청난 분노 속에서도 공격은 냉철하게 한다며 감탄했습니다. 하지만 아카자는 원작에서도 사실 무한열차 때 전력을 다해 싸우지 않은 상태였고 쿄쥬로를 혈기로 스카우트하려고 약간 설렁설렁 싸웠었기에 어차피 그를 혈기로 끌어들일 수 없다는 걸 아는 이상 그럴 필요가 없었고 곧바로 전력을 내어 쿄쥬로를 압박하기 시작했죠. 쿄쥬로도 기우나 시노부처럼 검사로서의 재기불능을 만들면 되겠다는 생각으로 몸 이곳저곳을 부숴놨지만 쿄쥬로는 불굴의 의지로 계속해서 싸우며 아카자의 간담을 서늘하게 했습니다.
아카야는 쿄쥬로에게 이쯤 하면 되었다고 너는 이미 나를 이길 수 없는 것을 알지 않느냐며 지금이라도 그만두면 너는 살 수 있다고 했죠. 하지만 쿄쥬로는 이 몸이 죽더라도 귀살대 주로서의 책무는 끝까지 행하고 죽을 거라며 혈귀에게 목숨을 동령받고 싶지는 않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쿄쥬로는 화염의 오이 연옥을 시전했고 그에게서 느껴진 투기는 아무리 예상을 하고 있다고 하더라도 오싹오싹하게 만들었죠. 아카야는 저 기술은 원작에서도 아카야를 죽일 뻔했던 기술이니만큼 긴장해야겠다고 생각했고 파괴살 시전 후 받아칠 준비를 했습니다. 그렇게 쿄쥬로는 혼신의 힘을 다해 연옥으로 공격해왔고 아카야 역시 자신이 죽지 않기 위해 파괴살 종지를 사용해 부딪혔는데 그 순간 주변이 엄청난 폭풍이 몰아쳤고 아카자의 주먹이 쿄쥬로의 복부를 꿰뚫어버렸죠. 아카야는 널 죽이고 싶지 않다며 이대로 그냥 쓰러지면 조그마한 가능성이지만 살 수 있다고 했고 쿄쥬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지막 힘을 짜내 아카자의 목을 향해 칼을 휘둘렀습니다. 아카자의 목은 거의 반쯤 베었고 쿄쥬로는 힘이 다해 그대로 사망하게 되었죠. 아카야는 원작의 아카자가 쿄쥬로를 봐줬던 거라고 생각해 이거 자신이 전력만 낸다면 가볍게 쿄쥬로를 제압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자신 역시 쿄쥬로에게 죽을 뻔했다는 것에 정말 대단한 인물이긴 하다며 원작처럼 또 죽이게 되어 미안하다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렇게 아카자는 부들거리고 있는 탄지로 일행은 다음 전개를 위해 그대로 놔두며 떠나게 되었는데 그때 탄지로가 비겁하게 어딜 도망가느냐고 헛소리를 지껄였죠. 그의 아카자는 어우 저 지금 한 주먹거리도 안 되는 녀석이 입만 살아가지고 말이야 라고 인상을 찌푸린 채 풀숲 사이로 사라졌고 탄지로 일행은 허망함에 눈물을 흘리며 상인의 혈귀는 자신과 격이 다르다며 절망했습니다. 귀살대에서는 귀살대 검사들 중 정점으로 불리우며 기둥 역할을 하고 있는 주들이 3명이나 사라져버렸다는 것에 충격을 먹었고 모든 주들에게 상현상의 표시 가진 혈귀를 특히나 조심하라고 했죠. 한편 무한성에 있던 무잔은 연달아서 귀살대를 격파했다는 것에 역시 넌 내 오른팔과 같은 충실한 부하라며 칭찬했고 이대로 쭉쭉 귀살대를 괴멸시켜버리라고 하자 아카야는 무잔님의 본부대로 이번에야말로 귀살대를 없애겠다고 했죠. 아카야는 이제 몇 명의 주만 더 전투불능 상태로 만든 뒤 우부야시키 당주를 사냥하러 가야겠다고 다짐했고 그렇게 이 시나리오 6부가 끝이 나게 됩니다. 이번 편에서는 아카야가 본격적으로 주들을 공략하기 시작했는데 아무래도 흑화했다고나 하나 애정 어린 캐릭터들을 죽일 수 없던 종타쿠의 마음이 반영이 되어 기와 시노부를 살렸지만 쿄쥬로는 오히려 팬심 때문에 끝까지 싸우다 죽게 하는 전개를 했네요. 오늘의 가상 시나리오에 대한 감상평 많이 남겨주시고 다음 시나리오 7부도 많은 기대 부탁드려요. 오늘 영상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럼 오늘은 이만 사요나라.
さようなら。